한번 가볼까요?
가인에게. 좋아요. 가운데 엘리가 먹겠군. 슝. 아이쿠.
슈빵. 헉! 카이는 립을 하나 뺏겼어.
저런.
뭔가 그래도 시장 립이 별로 비싸진 않아서 요즘에 크게 아깝진 않은 것 같아.
<laughs> 기분이 나빠질 뿐. <laughs>
맞아. 실비다. 아, 나도 이제 곧 대자연 타임이 올 텐데.
난 한창이지. 아래? 내가 오니까 끝나 있어. 타우린 끝나 있다.
넘나 느리다. <laughs>
상대방의 자동차를 부셔.
저기서
해차로 만들어주지.
누구가 가 여기다 주차했어.
차 빼.
옛날에 그거 많았는데.
응?
차가 없어졌지. 원래 맵자차에 차가 많이 있었잖아. 그래가지고.
맞아, 맞아.
도망치려고 했는데 갑자기 차가 있어가지고, 아! 이러면서.
누가 주차해놨어?
오잉?
뒤, 디디 영상만 봐도 옛날에는
응.
응.
차로 안 걸리는 상황이 많았어. 차는 잘 없앤 것 같아.
아,
하지만 에이치디 패치 이후에.
오!
아!
네, 체력.
어, 수시, 수리, 수리랑, 공수.
오케이. 와,
오, 다행히 데미지가 조금 덜 들어와서 살았다. <laughs>
와,
차 쾅 깨지는 거랑 같이 찍어가지고, 뭐야, 이러면서.
오졌다리.
깜짝 놀랐네. 다들 뭐에 맞아서 이렇게 터졌나.
뭔가 찍을 것 같긴
<laughs> 이래. 발사!
발사!
마를렌 너무 귀여워.
마르네.
우와.
어, 이게 왜 맞아? 그래, 사이퍼즈지.
오, 넣어줬다.
안 돼.
아니, 이게.
아,
루드빅 단단해. 쟤 먹는 거 아니야.
진짜?
방드빅이야? 턱 나가?
아, 우리 타워가 죽어요.
시스코.
내 엘리까지 있어가지고 좀 힘들다.
네.
철거반 딱딱한 것 봐.
나쁜. 얘들아, 버프야. 얘들아, 버프야.
해방을 무시하면 안 돼. 일 단계라고 해도.
야!
어우, 잡았어. 아이고, 죽었다. 구, 팔, 칠, 삼, 이, 일. 레그람.
레그람. 레그람 안 끼는 사람. <laughs> 레그람이 좋긴 하던데.
기똥차구나.
찰박.
좋아. 어허.
그래?
사랑이. <laughs>
아이고, 이 양반. 안 되겠네.
맵을 안 봤다. 림 먹는데 정신 팔려서.
아, 잠깐만.
아이고, 이거 너무 늦게 썼다. 근데 웃긴 게, 지금이야 하고 쓰면 궁이 늦게 나가니까, 아!
음.
너무 아쉽다.
캐럴 뭐가 저렇게 아프지? 일 티긴 한데.
캐럴?
원래 저렇게 아픈가?
우리가 말랑 상, 상향 먹었나?
왜 이렇게 아팠을까? 슬픔. 마를렌도 방가중 방어력 증가 같은 거 달아주시죠.
맞.
아, 뭔 렉이야.
삐. 아, 씨. 엘리뇽.
어, 잠깐만, 발리스타 피카! 발리네.
어, 표지 고쳤다.
오, 감사합니다. <laughs> 으아. 아직 머큐리의 체력이 너무 없어.
변연히 박쥐 대 박쥐의 싸움, 쿨하게 포기하는 시바포. <laughs> 그럴 수 있지.
박쥐 대 박쥐의 싸움은 선키리를 박는 사람이 이긴다.
오.
딸기 못 뛰가.
응. 아무도 타워를 치지 않았다.
뭔가 찰떡파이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
발리를 드니까 상자에서 아주 순간이동하면서 내려와.
음,
맞아, 맞아. 그럴 때 많아.
아이스크림 사러 갈까?
아주 집 같고.
후,
이리 와, 즈땅.
그래서 광진구가 어디라고요?
광진구요. <laughs>
이 단계라서 뺏으러 갈 생각이 없는 거야?
음, 그런 것 같아.
저 사이길에 티엔 있었는데 절로 간.
오메. 오이, 오이, 서브.
거봐, 내가 사이길에 있다 그랬지.
아,
안 돼. 우리 루시 <laughs> 자고 있어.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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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아.
옆에서 하랑이 죽었다는 소식인데요.
그럴 수 있지.
안 그럴 수도 있거든.
와, 따라간다. 쫓아가자. 아, 이거 별동글 날리려고 저 날리는 거. 그래,
별똥별을 날리기 위해 날리다니.
백 원을 쓰네.
이 문디가 신아, 문디가 신아,
음.
너무 아프니.
문디 똥까시나.
아니, 그분, 그쪽만큼 맵 안 보시는 분 없다고 저한테 그러세요?
자기도 아까 안 봤잖아. 안 봤잖아.
난 아까 아예 게임 자체를 안 보고 있었는데.
응?
어허, 컷이다.
요시.
요샤.
짜야. 엘리를 조질 테야.
앙박지. 안 돼. 카이나 좀만 버텨.
우와!
티엔.
아! 제 공티. 어, 공? 공 아닌데? 뭐지?
좀 잘 녹는데?
공이네. 공티엔이다.
어잉? 제 집에 갔어. 흑.
응.
슬퍼.
마를렌 슬퍼. 공이. <laughs> 내 공 어떡할 거야?
홍이.
어? 봤지만.
뚜두, 뚜두, 뚜두.
와, 나 점수 오졌다.
와우.
재수번호 삼일삼.
아드님도 오졌.
어디?
거북이 앞에서 주, 어? 아니, 번데기지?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앞에서 주름을 왜 잡아요? <laughs> 왜?
<laughs> 거북이는 왜 나온 거야?
안 돼. 아이, 진짜.
뽀삐야! 그거 말고! <laughs>
아, 트루, 트루퍼 때문에.
아씨.
오.
오이, 깜.
시바, 시바공 잘 들어갔네.
안 돼.
아씨.
비행.
와! 아, 잠깐! 에휴. 스페이스바가 안 나갔어. 스페이스바가.
뚜빼, 뚜빼,
스페이스바.
베이스바가 잘못했네.
지무룩. <laughs>
<laughs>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하수딱, 하수딱.
지금 하는 거.
우리 카인 저기 있는 것 봐. 저 막 시야 들켰다. 들켰다.
튄다, 튄다, 튄다.
살아야지.
아, 아저씨. 제 추공링에다가 파이크 이펙션까지 먹은 사랑의 답은 방울 가죽이랍니다.
아리사? 방가의 춤. 어메이징 하잖아. 그, 그거 각 혼자 있을 때 참 좋다고. 그 사람 왠지 막 자기 많은 피 할 것 같은 지만 방가가 은근 세기 때문에. 방어의 사이언스.
먹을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잡기 한번 할까?
음.
아, 근데 안 풀렸어. 배리어가 안 풀렸어.
왜지?
잠깐만, 시바포가
뺏긴다! 뺏겼다.
아니!
아,
뺏겼어? 옆에, 옆에, 옆에 루드빅 들어온다. 집으로 달려.
어허. 어, 어.
얼쑤를 거기로 뛰면
아, 잠깐만. 뒤에 엘리는 봤는데.
아.
아, 아따. 안 된다.
일단 빠져야 돼, 이거. 궁 때문에 안 돼. 아지야. <laughs> 캐럴 궁 때문에 그게 안 됐어.
아. 와, 근데 나올 수.
아, 슬프다.
아, 나 알았다.
비행 떴다.
날지 마. 어이씨, 이 싸기캐.
싸기캐. <laughs> 강한 발음.
이 싸기캐야.
싸기캐.
아니.
<laughs> 핑퐁.
<laughs> 핑퐁. 꽥. 우리 사랑.
으아.
하차차.
엘리가 레벨이 너무 높아.
오십사, 오십칠. 벌써 한시네.
어머.
잉.
슬슬 꺼야겠군.
응.
우왕, 둘이 같이 산대. 재밌겠다.
<laughs>
<laughs> 이제 막 설거지 안 하면 혼나고 <laughs> 청소 안 하면 혼나고.
열심히 해야죠.
<gasps> 방금 발리스타가 일사일사 데미지 들어갔.
혼자 사는 게 아니니. <laughs> 아, 우리 이제 곧 찬다.
아, 아, 예, 예. 오른쪽에 아무도 쉬어가는 걸.
에헤이.
뭔가 시바가 빨리
우리 탱커가 없잖아.
응.
가. 어우, 갓. 안 돼요. <gasps> 뭐가 이렇게 아프지? 다들? 와, 루드빅 평타링, 아, 평타링 아니야. 설마 그런 변태 같은 앤가 했다.
평타리.
놀랐네. 얘 템이 아무것도 없네. 엑셀만 있고.
<laughs> 뭐지?
거방매. <laughs> 저격 맥시머. 엘리가 어떻게 별동맥을 안 쓸 수가 있죠? 그런 짜릿한 일을.
없겠죠?
짜릿. 아, 루드빅이 갔어. 널 잡을 것이다, 내 포로로.
후.
<laughs> 바닥에다 내팽개치는 것 같아. <laughs> 그치?
에이.
<laughs> 루시 몰라.
<laughs> 흥, 행. 아, 아.
루드빅, 우, 우유. 피니얼. 어이, 걸렸네.
응? 우리 말랭이 화났어. 벽에다 더 탁 했어. 우리 화났죠?
테테테테테테.
화났죠? 선물 줄게.
선물로 때, 선물이라면서 사람을 때리다니, 무슨,
파란색 종이야. 종이 접게.
이걸로 싸다구 받고 싶은. <laughs> 하락이 말이야. 빨리 다이부스 아저씨나 데려오란 말이야.
아저씨 일 갔어.
은행원이라서 바빠.
잉, 안 돼.
돈 벌러 가야 돼.
잉. <laughs> 먹혔다. 공치.
공치. 삼성 높겠구만.
이것은 곧 루드빅이 한 번 시작을 하면 죽는다는 것이요. 이것은 곧 별똥별이 내리면 죽음이라는 것이요.
아이, 무슨.
그렇습니다.
죽음이 내린다. 뭔가 이렇게 방가 씌워줘서 이렇게 지켜주고 싶어, 타워를.
저기 뭐. 가운데 라인 밀지 말자. 음.
어, 발리스타 혼자 나가. 쑥스럽게 시리.
나의 벗들이야.
아, 아, 그래?
어, 뭐야, 비행.
오,
와, 넌 잘하는 틀비구나.
어? 아, 아이, 싸보.
넌 죽어.
아잉, 아파요.
너도 죽어.
<laughs>
개자석아! 끝났다. 마지막 판을 졌어. 이럴 수 없어.
오행.
음.
이기고 가야 한다고.
이길 때까지.
젠장. <laughs>
<laughs> 두둥.
와, 이길 때까지 한번.
꺄.
응? 한 번 더?